안녕하세요. 케리스와 다니엘의 엄마 케다맘입니다. 저는 저처럼 하지 마셨으면 하는 거 <laughs> 오늘 좀 얘기를 하려고요. 뭐냐면 제가 전업맘을 케리스 <clears throat> 낳고 다니엘 낳고 다니엘이 어린이집 케리스랑 같이 가기 전까지 3년 반 동안 전업맘을 했었고, 그리고 이제 방과후 영어 선생님 또 3년 반을 했어요. 그러니까 물론 이제 애 낳기 전에는 이제 일도 하고 애 낳기 전에 일한 거랑은 상관없이, 그러니까 워킹맘, 전업맘을 각각 다 했죠. 그러면서 제가 그때 깨달은 게, 내가 일을 하나 안 하나 육아와 집안일은 거의 내가 전담을 하는구나, 이걸 알았어요. <laughs> 많이 싸우기도 했는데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나중에 사실 이제 제가 일을 하다가 전업주부를 선택을 했잖아요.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애들 교육을 위해서가 가장 크긴 했는데, 솔직히 거기에 이제 하나 더 조금 부끄러운 이유는 뭐냐면, 어차피 내가 일을 하나 안 하나 나는 육아와 집안일을 전담하니까 결론적으로 일을 하면 나만 되게 손해다. <laughs> 나만 고생한다. 이게 왜냐면은 그러면 돈을 많이 벌면은 좀 좋은 거 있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, 그 번 돈으로 뭐 했냐면은 애들 사교육만 더 시키고, 제가 이제 잠수네 영어 하기 전에 케리스가 초등학교 2학년 되기 전까지 교육은 전문가에게 <laughs> 엄마표 따위는 하지 않았어요. 다 맡겼어요. 다. 한글 떼는 것부터 전부 다 맡겼어요. 그랬던 사람입니다, 제가. <laughs> 근데 거기다가 돈 다 쓰고, 그리고 이제 일을 하니까 힘드니까 뭐 쇼핑하고 할 체력이 안 돼요. 시간도 안 되고. 그래서 결국은 나만 손해다. 내가 일을 해서 나한테 좋을 게 하나도 없구나. 약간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그동안 뭔가 그 워킹맘 하는 동안 내가 되게 너무 내가 고생했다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었고, 또 너무 억울했다. 그래서 약간 보상 심리로 좀 열심히 놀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냐면은 애들 학교 가고 유치원 가고 없는 시간에 사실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권하고 싶은 건 그 시간에 정말 자기 개발을 하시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, 근데 저는 그때 뭐 했냐면은 놀았어요. <laughs> 외향형, 극외향형 인간답게 매일 사람들을 만나서 이 엄마 저 엄마 <laughs> 만나서 정말 정말 지금 와서 돌이켜 생각해보면 너무나 시간 낭비, 돈 낭비, 에너지 낭비를 무진장 한 거죠. 물론 제가 잠수네 이제 사이트에 또 이렇게 막 이렇게 꽂혀가지고 거의 공부하다시피 거기다 맨날 글 쓰고 막 읽고 많이 했어요. 근데 그러고도 시간이 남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그 남는 모든 시간을 다 노는 데 썼어요. <laughs> 뭘로? 왜? 왜냐면 보상 심리로. 나 너무 고생했어. 막 이런 생각으로 그때 그랬었어요. 근데 지금 제가 정말 그때 내가 참 바보 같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, 여러분 최고의 복수? 그러니까 억울하잖아요. 억울하면은 여러분 성공을 해야 돼요. <laughs> 놀 게 아니라 최고의 복수는 성공하는 거다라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꼭 남편에게 복수한다 이런 뜻이 아니라 뭐냐면은 그 김미경님 책 보면은 아까 4000년 뭐 가부장 마인드랑 싸워야 된다 <laughs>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남편이랑 싸우는 게 아니라 남편의 그 마인드에 들어있는 가부장적인 그 마인드 있잖아요. 그거랑 싸워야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. 왜냐면은 이거는 그냥 한 사람이랑 싸우는 게 아니라는 거지. 왜냐면 이 남편 혼자, 이 남편이 잘못해서 이 남편의 잘못으로 <laughs> 그런 마인드를 가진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살아온 그 30여 년 동안 박힌 거죠. 어디서? 이 사회에서, 우리나라의 사회에서, 부모에게서, 그 분위기에서 자연스럽게 다 익혀진 건 거죠. 사실 이제 김미경님 같은 경우는 싸우라고 하시더라고요. 싸웠다고. 그리고 이제 이기셨다? <laughs> 근데 저는 많이 싸웠는데요. 저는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. <laughs> 싸워서 그닥, 그러니까 그 순간엔 내가 이긴 것 같지만 결국 이 사람의 마인드를 바꾸는 건 거의 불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약간 이제 한 시간이 많이 지나고 제가 자기계발 시작하고 책도 제대로 읽고 하면서 나에 대해서 자아성찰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면서 깨달은 게, 결론은 어쨌든 이 상대방을 이 남편의 마인드를 <laughs> 내가 바꿀 수가 없다. 그러니까 결론은 그거였어요. 그리고 세상에 제일 어려운 게 다른 사람을 바꾸는 거거든요. 그거는 어려운 게 아니라 불가능한 거예요. 그리고 제일 쉬운 거, 어쩌면 제일 가능한 건 뭐냐면 내 마인드, 내 행동, 내 말, 내 생각, 내 마음을 바꾸는 거예요. 정말. 그래서 저는 이제 저를 바꾸기 시작을 했죠. 그리고 너무 좋아. 나를 바꿔야 돼, 나를. 그러니까 나를 바꾸는데 그 시간을 사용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 자의든 타의든 전업맘이 되셨잖아요, 만약에. 그리고 또 만약에 워킹맘이신데 탄력 근무제라든가 이런 걸 해서 시간을 만들 수가 있으시잖아요. 그러면은 무조건 자기 개발하세요. 그리고 내가 정말 좀 좋아하는 거 있죠. 꽂힌 거, 이런 거 digging 파세요. 그래서 정말 성공해야 돼. <laughs> 그게 진짜 복수야. 그러니까는 전업맘들이, 전업주부들이 예를 들어서 전업주부의 일은 뭐 한 달에 월급으로 얼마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일이에요. 이거를 무시하지 마세요! 이러면서 막 억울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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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지 말고, 왜 나보고 논다 그래요? 내가 나보고 왜 집에서 논다 그래요? 나 안 노는데! <laughs> 이러면서 막 그렇게 소리질러 봤자 아무도 인정 안 해. 그러면 어떻게 인정을 해요? 아니, 전업주부인데 갑자기 무슨 일을 해서 아주 그냥 성공을 했대. 이렇게 되면은 이제 달리 보는 거죠. 아니, 꼭 그렇다고 뭐 엄청난 돈을 벌어야 된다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 있죠. 내가 진짜 할 수 있는 거, 내가 잘하는 거, 그런 일을 찾아서 그거를 막 재밌게 해보세요. 저처럼. <laughs> 저 전업맘이었잖아요. 경단녀, 전업맘, 집에서.
집에서 논다 소리 들으면서 <laughs> 그러면서 막 이를 바득바득 갈아. 최고의 복수는 뭐라고요? 성공하는 거. 자기계발. 그러니까 내 시간을 최대로 가장 생산적인 거, 건설적인 거에 사용하는 거예요. 그렇게 매일매일 하잖아요, 꾸준히. 그러면 남는 게 있어요. 결과가 나온다고요. 책을 읽으면은 몰랐던 거 알게 되고 나 자신을 더 알게 돼요. 나 자신. 내가 뭘 좋아하고 난 어떤 사람인지, 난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이런 거 알게 돼요. 책을 읽으면은. 그리고 책을 읽고 글을 쓰면은 그렇게 돼요. 그리고 새벽에 일어나 보세요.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일어나. 나의 하루를 내가 주도해. 자신감 생겨요. 자존감 올라가요. 그 운동. 운동 진짜 제일 중요해요. 운동. 운동을 해서 체력을 올리잖아요. 그러면은 정말 그 자신감 막 올라가요. 여러분 자신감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. 시작도 못해. 뭘 하려면은 일을 저질러야 되는데 저지르지를 못해요. 근데 저는 너무 저질러가지고 지금 약간 자중을 해야 되는, 제가 꾸이백 커뮤니티를 너무 많이 만들어가지고 지금 하여튼 자중을 해야 돼요. 자중을. 그 정도로 자신감이 엄청 올라가요. 운동하고 미라클 모닝하고 책 읽고 글 쓰고 그리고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 같은 걸로 퍼스널 브랜딩. 내가 브랜드야. 내가. 여러분 명품 뭐 무슨 브랜드 이런 거 막 되게 좋아하시고 막 그거 무조건 그냥 그 브랜드가 좋잖아요. 그 브랜드에서 만든 거 막 좋잖아요. 나를 그렇게 만드는 거죠. 그게 퍼스널 브랜딩이거든요. 지금은 그렇게 하기 너무 좋은 시대예요. 내 개인 방송국을 만들 수도 있고, 내 개인 책도 내가 낼 수 있어요. 마음만 먹으면은. 여러 가지 방법 진짜 많거든요. 그리고 하다못해 그럼 나는 digging할 것도 없고 나 자신을 막 이렇게 드러내는 것도 안 좋아요. 그러면은 예를 들어 스마트 스토어? 이런 걸로 물건 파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왜 못해? 하면 되지. 해보세요. 약간 재미삼아? 이런 마음으로. 특히 전업맘들. 시간 있잖아요. 사실 이 SNS를 이용해서 수익하는 거는 다 시간을 갈아 넣어야 되거든요. 근데 우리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. 엄마들 만나지 말고 저처럼 놀지 마시고요. <laughs> 자기 개발 진짜 하세요. 저는 제가 생각할 때 주체적인 삶을 사는 것만큼 사람이 행복한 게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, 주체적인 삶, 남들이 뭐라 하든 내 주관대로, 내 철학대로, 내 가치관에 맞게 내 삶을 내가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내가 끌고 가는 삶, 주체적으로 이렇게 살기 위해서는 경제적 독립은 필수인 것 같아요. 지금 만약에 전업맘인데 내 아이가 너무 어려, 내가 그래서 뭘 할 수가 없어. 그러면은 정말 최소한의 자기계발하세요. 우리 꾸이백 커뮤니티에 골드라인님이라고 아이가 4명인데 아마 3명을 원에 안 보낸다고 알고 있어. 너무 어려가지고. <laughs> 근데 이분이 가정보육하는 3명이 있어요. 그리고 애가 총 4명이에요. 근데 이분이 뭐 하시냐면은 꾸부클.
하고 막 몇 개를 해요. 저는 진짜 그 꾸부클의 책들이 되게 진짜 하루에 최소 1시간은 투자해야 되거든요. 근데 그거를 매일 정말 저는 진짜 감동이에요, 감동. 근데 이분은 뭐라고 하시냐면은 새벽에 아이들 자고 있을 때 이 1시간 동안 내 시간을 이렇게 가지는 거, 이 1시간 동안 내가 원하는 거, 나만을 위한 시간을 가졌기 때문에 자기 개발을 그때 했잖아요. 그러니까 그 남은 모든 시간을 아이들 뒤치다꺼리 하면서 힘들잖아요. 아이들 뒤치다꺼리 하는 거. 그게 그렇게 늘 행복하기만 한 일이 아니거든요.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. 하루 종일 그렇게 해도 괜찮은 거야. 왜? 난 새벽에 4시간 가졌거든. 나를 위한 시간, 내가 생산자가 되는 시간, 나를 위한 시간, 건설적인 시간, 내가 성장하는 시간. 그러니까 그 시간을 꾸준히 계속 해보세요. 저는 이분이 계속 이걸 하시잖아요. 이게 연수가 차면은 뭘 해도 할 수 있다니까요. 그리고 제가 그 꾸삼종 이제 줌미팅에서 어떤 분이 독서 모임을 3년을 하고 나서 나중에 경리로 취직을 하셨어요. 경단녀라서 뭐 월급 한 200만 원 받고 취직을 했는데 본인이 그냥 원해서, 그러니까 독서를 3년을 독서 모임을 했더니 회사를 갔더니 그 회사 전체가 이렇게 보이더래요. 프레임이 보이더래요. 내가 여기서 뭘 해야 될지 알겠는 거야. 그래서 그걸 열심히 했어. 매출이 증가했어. 결국 400 넘게 받았다는 거죠, 월급을. 자기가 요청해서 월급을 올려서 받았다는 거죠. 그러니까는 내 자신의 능력을 개발을 시켜놓으면은 나중에 어떤 기회가 와서 어디에 어떻게 뭐 취직을, 그분처럼 취직을 할지, 아니면은 뭐 내 책을 낼지, 내 SNS 중에 뭐가 이렇게 터질지 아무도 몰라요. 어떤 기회가 나에게 올지 몰라요. 그걸 늘 준비하고 있는 거죠. 준비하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집안일을 왜 더 하니? 니는 왜 안 하니? 왜 나만 육아를 더 해야 되니? 너는 왜 안 하니? 이런 거 싸우지 말고, 그냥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있을 때마다 최선을 다해서 자기 개발을 한번 해보세요, 진짜. 저는 진짜 맨날 싸우고 억울해하고 그래서 보상심리로 놀고 막 이랬거든요. 너무 후회돼. <laughs> 그렇게 에너지를 소비할 필요가 없어요. 소모할 필요가 없어. 그렇게 시간을 낭비하지 말았어야 돼. 내가 그때 정말 예를 들어 이거 유튜브를 <laughs> 시작을 했더라면은 뭐든 지금 생각하면, 그러니까 저는 사실 기본적으로 후회하지 말자주의예요. <laughs> 그리고 저는 과거를 생각을 안 해요. 이미 지나갔잖아. 그렇긴 한데, 근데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위해서 제 과거를 생각을 하고 만약에 내가 돌아간다고 생각을 한다면은 너무 아쉬운 거죠. 그때 내가 그때 그렇게 시간 낭비, 돈 낭비를 왜 했을까? 그때 자기 개발할 걸, 책 더 읽을 걸, 미라클 모닝 할 걸. 왜 막 1분이라도 더 자려고 그렇게 노력했을까? 왜 그렇게 짜증내면서 아침에 일어나서 애 밥 차려주고 남편 아침 준비해주고 하는 거 왜 그렇게 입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짜증내면서 했을까? 지금 생각하면은 그 시간들이 너무 아까운 거죠. 아쉬운 거죠. 저는 진짜 그때 제가 일 관두고 처음 3년은 진짜 자녀교육에 올인을 했잖아요.
그 시간을 후회하진 않아요. 그런데 그때 나에게 주어진 시간들 있잖아. 내 혼자만의 시간. 그 시간을 자기 개발에 쓸걸. 왜 그 엄마들 만나서 보상 심리로 억울함을 막 하려고. 전업맘이라고 약간 무시하는 말들? 그거 이제 억울함을 이제 해소하기 위해서 난 이렇게 놀 수도 있어. 너무 좋잖아? 막 이런 식으로 정말 지금 생각하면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 이해가 안 되거든요. 정말 나를 위한 시간을 보내야지. 남이 보는 거랑 상관없이 내가 정말 나를 위한 건 노는 게 아니에요. 복수를 위해서 노는 게 아니야. 정말 나를 위한 건 내가 진짜 성장하는 거. 내가 나를 자기 개발을 시켜서 내가 언젠가 기회가 왔을 때 빵 하고 보여줄 수 있. <laughs> 그거지, 그거지. 그 지금 시대는 뭐 신사임당님이 뭐 단군 이래 제일 돈 벌기 쉬운 시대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정말 기회가 많이 열려 있는 시대거든요. 그래서 내가 계속 자기 개발을 하고요. 그리고 그거를 계속 공유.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. Process economy. 정말 내가 자기 개발한 이 과정들을 세세하게 공유하는 거 너무 좋아. 보상심리? 억울해요? 남녀차별? 열받아요? 억울하면 성공해야 돼요. 그걸 생각하고 지금 나에게 주어진 시간 있죠. 시간, 나의 체력, 돈 최대한으로 나 자신을 개발하는데 사용해보세요. 더 이상 소비만 하지 마시고 계속 넷플릭스 보고 유튜브 보고 남의 거 인스타그램 뭐 쇼츠 이런 거 계속 보면서 시간 낭비하고 소비만 하지 말고 생산자가 될 수 있게. 근데 생산자가 되려면은 나올 게 있어야지 생산을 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인풋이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책을 읽으시라고요. 영상만 보지 말고요. 책을 읽고 사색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거를 글로 쓰고 말로 하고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. 늦은 거 없어요. 늦은 거 전혀 없어요. 이 분야는. 이거는 늦은 게 없어. 늦게 시작해도 아무 상관없어요. 네, 진짜. 저 40 넘어서 시작했잖아요. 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정말 응원합니다, 여러분. 저처럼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